세 직선과 네 점 에이비씨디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삼각형 비씨디의 넓이의 몇 배인지 구하라고 했습니다. 이 도형에 대한 문제니까 점의 좌표를 써서 문제를 해결하면 쉽게 구할 수 있겠죠. 자, 먼저 봅시다. 점 A를 봅시다. 점 A는 이 두 직선의 x절편이 되고 x절편은 y가 영일 때 값이니까 이 직선을 따라 쭉 가서 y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x가 마이너스 삼이 나오게 되겠죠. 점 B를 보겠습니다. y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y절편이 되겠죠. 그래서 y절편은 x가 영일 때 값이니까 x에 영 대입하면 값은 일이 되겠고요. 점 D도 마찬가지로 y절편이니까 x에 영 대입해서 보면 값은 삼이 되겠습니다. 점 C의 좌표는 두 직선의 교점이 되는 거죠. 이 직선과 이 직선의 교점이니까 이 두 직선을 연립해서 x좌표, y좌표를 구해보겠습니다. x 더하기 y는 일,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을 이항해서 마이너스 삼으로 쓰고 이 두 식을 더해 보겠습니다. 이엑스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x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. 그러면 x좌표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요. y좌표는 이 식에 대입을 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이항하면 y는 이가 나오겠죠. 자, 그러면 삼각형 어, 에이비씨 네, 삼각형 비씨디를 구해보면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 삼각형이 되겠죠. 요 삼각형이 된다. 근데 지금 이 삼각형을 구하는 방법은 어떤 걸 밑변으로 해야 될지 몰라요. 왜냐하면 길이를 모르기 때문에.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 전체 삼각형의 넓이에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빼는 걸로 할게요. 빼는 걸로 하자. 그래서 이 삼각형, 이 전체 삼각형은 이 길이를 밑변으로 하고 이 길이를 높이로 하면 되겠죠. 그래서 밑변의 길이는 삼에서 일, 이 길이는 이가 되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높이는 에이오가 되니까 삼이 되겠고요. 거기서 빼기 삼각형 비씨디의 넓이는 밑변이 이고 이 길이가 이 길이하고 같으니까 일이 되겠죠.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되겠고, 이거 대 비씨디는 금방 구한 이 삼각형 넓이가 되겠지. 곱하기 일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삼이 되겠고 일이 되니까 이가 되겠네요. 이 대 그리고 계산하면 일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비씨디, 비디씨의 넓이의 비는 이 대 일이 되니까 몇 배냐 이렇게 물었죠. 그러니까 두 배가 됩니다 라고 하시면 되겠네요.